고난을 통과하는 자세가 있습니다. 하나는 고난을 마음속에 담아두어야 합니다. 고난을 우리는 참 너무나 지긋지긋해서 생각조차 하기 싫을 때 있습니다. 그런데 고난을 마음속에 담아두어야 돼요. 예레미야 애가에 보니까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어 싸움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라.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고난은 소망의 씨앗입니다. 고난을 마음속에 담아두어야 돼요. 그럴 때 그것이 싹이 나고 소망의 열매를 맺습니다. 고난을 기억하세요. 마음에 담아두세요. 지금 이 순간도 우리가 잘 기억해놓고 마음에 담아두어야 하는 그러한 기간입니다. 그럴 때 소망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난 중에 기뻐해 보십시오. 말이 안 되죠, 사실은. 고난 중에 어떻게 기뻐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자, 이것이 공식입니다. 자, 환난은 인내를 만들어냅니다. 인내는 연단을 만들어냅니다. 연단은 소망을 이룹니다. 자, 이것이 공식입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자, 그런데 이 공식이 작동하기 위해서는 그 앞에, 앞에 우리가 환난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나가는 거예요. 환난을 즐거워할 때 이 공식이 작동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정체성을 잊지 말자 하는 것입니다. 정체성을 잊지 말자. 내가 누군지를 잊지 말자. 내가 누구입니까? 여러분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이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은 아들을 징계하시기도 하고 채찍질하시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우리가 머리로 알고 있는 그 신앙과 성경 공부할 때 지식을 알았던 그 성경이 삶으로 나와야 되는데 내 머리로 알고 있는 그 성경 지식과 삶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 너무나 달라요. 그것이 고난 당할 때 평상시에 그 신앙과 신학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 떠나고 주저앉고 절망하고 낙심한다면 그거 평상시에 잘 훈련받지 못한 겁니다.
필라델피아의 어느 목사님이 어, 참 아이들이 어린데 사모님을 일찍 하나님 나라로 어, 보내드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날 아이들과 함께 차를 타고 고속도로를 가고 있는데 이제 큰 트럭이 옆을 이렇게 지나갔대요. 큰 트럭이 옆을 지나가니까 그림자가, 그림자가 지죠. 그 그림자도 그 목사님이 타고 가는 차를 그 그림자가 이렇게 지나갔대요. 그때 이 목사님이 뒤에 타 있던 어린 아이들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트럭에 치이는 게 나을까? 트럭 그림자에 치이는 게 나을까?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아이들은 아, 당연히 트럭 그림자에 치이는 게 낫죠. 트럭이 치이면 죽지만 그림자에 치이면 죽지 않잖아요. 이제 그랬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 맞아. 트럭이 아니라 그림자가 널 치었다면 넌 멀쩡할 거야. 엄마를 치고 지나간 것도 죽음의 그림자일 뿐이야. 사실 엄마는 살아있어. 우리보다 더 잘 살고 있지. 이 년, 이천 년 전에 진짜 죽음의 트럭이 예수님을 치고 지나갔기 때문이야. 차에 깔려 으스러졌던 예수님 덕분에 우리를 덮칠 수 있는 건 그 그림자뿐이야. 우리 앞에 어떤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정체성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힘겨워하다가 낭비하는 시간 되지 마시고 어, 영광스러운 그날을 바라보시면서 평상시에 훈련 잘 해놓으시고 그리고 정체성 확실히 정립하시고 그때 고난이 닥쳐올 때 절대 마귀의 패턴이 넘-, 넘어가지 마시고 그 패턴을 이기시고 말씀으로 기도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